그날 이후로 나는 남편의 여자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. 콘돔을 쓰기 싫어하는 그를 위해 그녀와 나는 매일 피임약을 먹었다. 그건 우리가 함께 살기 위한 일종의 규칙 같은 것이었다.
하 대표는 퇴근했어?
어, 엄마. 윤성 씨 아직 퇴근 안 했어.
하 대표 많이 바쁘다더니 이럴 때일수록 네가 더 잘해야 돼. 집에서라도 스트레스 안 받게. 요즘 세상에 하 대표 같은 사이가 어딨니?
끊어요. 윤성 씨는?
대표님은 협력업체 대표랑 저녁 약속하셨어요. 언니 근데 왜 이혼 안 해요?
윤성 씨는 싫증 잘 내는 사람이야. 아마 하정 씨 금방 내보낼걸?
<laughs> 거짓말. 아니 대표님보단 대표님이 가진 것들을 포기할 수 없는 거겠죠. 비싼 옷이랑 보석, 환하고 넓은 아파트, 어딜 가나 받는 사모님 대접 같은 것들. 같은 여자끼리 솔직할 줄 알았는데. 실망이에요.
그녀의 말이 다 맞다. 나는 그와 이혼할 수 없다.